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각 가정을 도우시며 저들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주님 선하신 인도하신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목요일 십삼 일입니다. 사무엘하서 이 장 십이 절로 삼십이 절 내용이 좀 돼요. 제가 읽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 신복들도 나와 기드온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뭐, 그 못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었더라. 그날의 싸움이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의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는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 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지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물러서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미에 암마산에 이를 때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가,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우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섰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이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 날이 밝았더라. 아멘. 예, 오늘은 본문이 좀 길었죠? 예, 그런 날이 더러 있어요. 이해하시고, 큰 주제는 다윗, 유다 족속의 승리에 담긴 다윗의 하나님의 뜻, 유다 족속의 승리에 담긴 하나님의 뜻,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본문이 너무 길어서 한 절 한 절 강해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묶어서 크게 두 단어로 나누어 한번 생각하도록 합니다. 십이 절로 이십삼 절 내용입니다. 두 왕과의 전쟁입니다. 자, 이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중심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일부 지파이죠. 다윗은 헤브론에서 그의 장수 요압을 세워 또 나라를 다스리는데 유다 지파를 중심했습니다. 지금은 사울의 그 아들인 이스보셋이 나라는 다스린 나라가 크고 그의 신하는 장수는 아브넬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넬과 요압, 즉 다윗의 장수들하고 아는 사이예요. 잘 알죠. 왜냐하면 다윗이 <clears throat> 왕궁에서 신하로 있었잖아. 그래서 이제 두, 둘로 나누어진 나라의 장수들이 못을 하나에 두고 이쪽 저쪽에서 서로 세겨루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오늘날은 뭐 이런 일이 있기가 어렵죠. 뭐 예를 들어서 휴전선을 중심으로 북한하고 남한하고 장군들이, 장수들이 나와 싸울 일은 없죠. 근데 이 시대에 그런 아마 이 세겨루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로 나누어진 그 나라의 장수들이 서로 대립하면서 못을 중심으로 한번 싸우는 거라. 기싸움이라고 할까요? 뭐 세력 싸움이라고 할까요? 에, 큰, 큰 싸움이 벌어졌어요. 에, 전쟁은 아브넬, 즉 이스보셋, 에, 사울의 아들 사람들이 에, 그 요단 서편 기브온 에, 있는데 이쪽까지 진출해서 그들의 꿈은 뭐죠? 요단강을 건너서 서쪽으로 진출해 내려는. 왜냐하면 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것이 저 옛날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한 이십 년 있다가 야반 도주하잖아요. 그 외삼촌이 워낙 악한 사람이라. 그래서 몰래 나왔는데 그 라반이 그 야곱을 추적하여 칠 일 만에 왔어요. 어디까지? 마하나임까지. 거기에 와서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라반에게 이 야곱을 손대지 말라고 강하게 어필했어요.
깜짝 놀랐죠. 그렇게 해서 거기서 화해를 맺고 돌아갔는데 그 지역을 마하나임, 하나님 군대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지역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역사 깊은 땅, 유서 깊은 땅이죠. 여기를 중심으로 지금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헤브론, 요단강 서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사울의 추종자들이 서편으로 건너오기 위하여 세를 넓히려고 지금 이 기브온 연못 사이에서 서로 세겨루기 힘대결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요압과 다윗의 사람들도 기브온 못 주변에 진을 치고 서로 전쟁하는 거죠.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창과 활과 칼 뭐 이런 걸 들고 하죠. 예, 이렇게 해서 그날 전쟁이 셌어요. 그렇게 해서 이 사울의 군대가 많이 죽었고요. 다윗의 군대도 죽어요. 죽습니다. 자, 그런데 그 장수들 간의 싸움이 벌어졌어요. 이 요압의 그 두 번째 동생인 아사헬인데 이 사람은 그 노루발처럼 빠르고 독수리처럼 아주 무서운 그러한 힘을 가진 자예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아사헬을 <laughs> 이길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막 칼을 들고 아브넬, 즉 사울의 그 수장이고 지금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하고 자기가 수렴청정하는 아브넬 장수를 쫓아가는 거라. 그러니까 아브넬이 막 도망을 가는 거라. 아사헬은 더 빠른 검으로 쫓아가는 거라. 어, 상당히 쫓아가고 쫓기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아브넬이 쫓아오는 아사헬에게 이렇게 말해요. 더 이상 나를 쫓아오지 말아라. 내가 너를 죽이면 너의 형 그 요압을 내가 어떻게 만나겠느냐, 어떻게 보겠느냐. 그래서 죽이지 않으려고, 근데 이 아사헬이 그냥 뭐 칼을 들고 덤벼드니까 할 수 없이 돌아서면서 창으로 아사헬의 배를 찔렀는데 얼마나 깊이 찔른가 하면 등 뒤로 창이 나가버렸어요. 아사헬이 죽었어. 그러니까 다윗의 장수 중에 중요한 장수가 죽었고 요압은 그 스루야의 아들들인데 그 막내 아이가 죽어버린 거로. 그러니까 요압은 이 아브넬의 원수가 된 거죠. 에, 이제 힌트인데 훗날 이 요압이 아브넬 죽입니다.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이 아브넬이 도망가는데 그도 능숙한 장수예요. 근데 아사헬은 그 능숙한 장수에 대하여 경계를 풀고 자기 발이 빠르고 민첩한 것만 생각했고 그렇게 해서 강하게 도전하다가 죽임을 당하고 말았죠. 아무리 빠르지만 경험 미숙이었죠. 이것이 아사헬이 아브넬에게 죽게 된 원인이 됐던 것이죠. 백전노장을 쫓아가는 건 그거, 그거 조심했어야 되거든요. 예, 아브넬은 전쟁터에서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래봐도 백전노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적으로 경험이 오랜 사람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나이 먹은 사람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어떤 분야에서 이삼십 년 일을 했다? 달인입니다.
그런 사람 귀하게 여겨야 되고요. 또 귀한 인재들이고 귀한 분들이에요. 그런 들을 함부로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는 것은 패망하거나 혹은 큰 실수를 저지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돌아가라고 권유할 때 그 경고를 무시한 것이 이 아사헬은 죽음으로 끝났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신의 힘만 믿거나 지식을 믿거나 능력을 믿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길 때 그는 그야말로 한 펀치, 강한 펀치, 결정적인 펀치를 맞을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새겨 귀에 기억해야 될 줄로 압니다. 자, 한편 이십사 절로 삼십이 절은 전쟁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집안 간의 장수들의 전쟁에서 아사헬이 죽고 그 다윗의 군사 이십 명 정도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군대는 삼백육십 명이 죽었어요. 이렇게 해서 엄청난 차이죠. 이십 명과 삼백육십 명. 어, 한 열여덟 배 차이가 나죠. 예, 열여덟 배, 십팔 대 일의 에, 승리로 다윗의 군대가 이깁니다. 사울의 군대가 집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사울의 군대는 약해지고 다윗의 군대는 강해진다. 사울의 가문은 약해지고 다윗의 가문은 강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왜 그렇죠? 하나님이 사울 가문을 이미 폐하셨어요. 예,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아말렉 군대를 멸하라는 사무엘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기 개인의 사욕을 쫓아 짐승들과 그리고 아각왕을 살려준 결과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이런 비극이 그 가정에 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날 전쟁은 동족 간의 쓰라린 상처만 남았죠. 어떤 이유라도 동족끼리 싸우면 안 되고, 형제 간에 싸우면 안 되고, 집안끼리 싸우면 안 되고, 교회 안에서 성도끼리 싸우면 안 되고, 국가 안에서 국민끼리 싸우면 안 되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부마 사태라든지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건이라든지 다 결국 따지고 우리 민족끼리 싸운 거잖아요. 같은 국민끼리 싸운 거잖아요. 이건 불행한 일이죠. 이런 일이 이 안에 일어나선 절대로 안, 외국하고 싸우는 건 싸울 수 있어요. 다른 나라하고 싸우는 건 싸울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같은 자국민끼리 싸우는 것은 비극이죠. 더 좁혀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족이나 교회 그리고 동기간에 싸우는 것은 아, 비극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죠. 자, 두 왕가의 격렬한 전쟁에 결국 하나님은 누구를 돕고 있죠? 예, 다윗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더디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 편이에요. 우리 교회 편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을 지켜주신다 굳게 믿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